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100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전 세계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이자 중앙은행 없이 운영되는 탈중앙 자산입니다. 발행량은 2100만 개로 공급이 제한된 만큼 시간이 지날수록 희소성과 가치가 커집니다. 이미 수많은 글로벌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을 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투자하기 위해 레버리지를 활용한 선물 거래 추천드립니다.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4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0.01%, 바이비트는 0.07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0.01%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12341234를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USDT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USDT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USDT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USDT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분빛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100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암호화폐 차트는 시각적인 도구입니다. 마치 코인 가격의 일대기를 보여주는 그림 이야기책 같죠. 이 이야기를 이해하는 것이 성공적인 거래의 핵심입니다. 외국어를 해독하려고 애쓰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차트는 시문, 를 읽는 법을 배우면서 시장 심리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상승세, 즉 강세장일까요? 아니면 하락세, 약세장일까요? 이러한 지식을 통해 더 현명한 거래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마치 김정호 선생님이 대동여지도를 보고 조선 팔도를 누비듯 여러분도 차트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을 꿰뚫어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이 차트에는 세 가지 주요 유형이 있습니다. 선 차트, 막대 차트, 그리고 candlestick 차트입니다. 선 차트는 종가를 연결하여 기본적인 가격 개요를 제공합니다. 막대 차트는 각 기간의 시가, 고가, 저가, 종가를 보여주어 더 자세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거래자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candlestick 차트는 가격 움직임을 나타내는 candlestick을 사용합니다. 각 candlestick은 시가, 고가, 저가, 종가를 보여주며 candlestick 몸통의 색상은 종가가 시가보다 높으면 녹색, 양봉, 낮으면 빨간색 음봉으로 표시됩니다. 마치 유치놀이에서 도, 개, 걸, 유치, 모를 보듯 각 candlestick의 모양을 통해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습니다.
Right? 차트 패턴은 마치 모래 위의 발자국처럼 미래의 가격 움직임을 암시합니다. 이름처럼 머리와 어깨 모양을 닮은 head and shoulder 패턴은 종종 강세에서 약세로의 추세 반전을 나타냅니다. 반대로 가격이 같은 저점에서 두 번 반등하는 이중 바닥 패턴은 약세에서 강세로의 잠재적 반전을 시사합니다. 수렴하는 추세선에 의해 형성된 삼각형은 돌파 전의 횡보 기간을 나타냅니다. 마치 장고 끝에 악귀를 물치는 셀트리 차트 패턴을 통해 시장의 변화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야서 기불 치는 가격 분위기 무고 철저한 수학 전력을 제공합니다. 이동 평균 MA는 가격 데이터를 부드럽게 만들어 추세를 강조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는 가격 움직임의 강도를 측정하여 과매수 또는 과매도 상태 엘산스 산도르스탈 은 유용한 지표는 이동평균 수렴 발산 MACD로 모멘텀의 변화를 식별합니다. 이러한 도구를 차트 패턴 분석과 결합하여 거래자는 언제 매수, 매도 또는 보유할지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마치 훌륭한 내비게이션처럼 암호화폐 시장을 안전하게 항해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